아, 예, 질문 받겠습니다. 예, 여기. 예, 좀.
안녕하세요. 저 학령 기간 16년 동안 자발적으로 발표해보긴 오늘이 처음이에요. <laughs> 유배우님의 필모를 살펴보면 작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많이 느껴지고 배우로서의 철학이 많이 느껴지는데요. 그런 행보 때문인지 매니아적인 팬은 굉장히 두터운 반면에 그 대중적인 인지도는 팬으로서 조금 서운한 부분이 있어요. 이런 대중적인 인지도를 넓히기 위해서 공중파 드라마에 출연하실 계획은 없으신지, 그리고 올 하반기에 유배우님을 드라마에서 보고 싶어요.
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작품을 선택한다라는 건 일단 두 번째, 세 번째쯤 밀어야 되는 이유인 것 같고요. 하지만 생각은 해요. 그게 많은 분들이 인터뷰 보셨으면 알겠지만 어쨌든 성균관 스캔들을 하지 않았다면 만들기를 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. 전 더 큰 리스크를 가진 사람이니까요. 그렇다면. <laughs> 그런 것처럼 어쨌든 제가 원하는 작품은 제가 좀 더 자유로운 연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인지도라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작품 선택을 하거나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드라마 말씀하셨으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드라마에 대한 재미는 느끼고 있고요. 이전 같은 드라마 얘기 살짝 조금만 길게 드리자면 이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드라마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어요. 제대로 놀 수 없는 놀이터라고 생각했어요. 굉장히 그네 줄 한쪽이 떨어진 것 같은 <laughs> 그네가 달려있는 놀이터라고 생각했었어요. 제대로 놀 수 없는, 제대로 연기할 수 없는. 하지만 그냥 지금 현실적으로 좀 받아들이고 그걸 하나의 메커니즘으로 인정한 것 같고요. 드라마 연기라는 것들을. 어쨌든 영화 연기도 생각해보면은 오로지 모든 것들이 진실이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연기는 연기인데 기술적인 메커니즘이 분명히 존재하고요. 그런 부분에서 드라마 연기의 재미를 어느 정도 조금 느끼고는 있고요. 하지만 재미있어 할 만한 작품이 생기면 얼마든지 출연할 계획이 있습니다.
제가 잠깐 껴서 질문을 하자면 보통 시대극 쪽에서 굉장히 강한 인상을 남기신 편이잖아요, 드라마에서. 그리고 많은 시대극들이 이제 기획 단계에서 유아인 씨를 당연히 떠올릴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또 이제 작품을 보면은 장르 중에서 제일 강렬한 체험을 한 게 이제 시대극 장르가 아닌가 싶은데 그 시대극 장르를 통해서 얻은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 또 잃은 게 있다면 또 뭐라고 생각하세요? 그건 작품의 인지도 이거 떠나서 이 장르를 함으로써 배우로서 뭘 얻었다고 생각하세요?
배우로서
연기에서. 네.
연기에서요. <laughs> 넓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. 사실 굉장히 좁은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한 놀이터고 좁은 틀일 수 있는데 그거를 거기에 갇혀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확장으로 인정하게 된 것 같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것. 이전에는 할 수 없는 것이고 내가 있을 곳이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내가 할 수도 있고 내가 재밌게 또 놀 수 있는 어떤 또 다른 놀이터, 또 다른 연기의 장르라는 <laughs> 인정을 하게 되고 그걸 받아들이게 되고 재미를 느끼게 되고 그게 굉장히 소중한 경험인 것 같고 어떤 기술적인 습득도 많이 했고요. 하지만 그건 아주 이중적이고 양날의 칼이고요. 그게 또한 단점이기도 하고요. 단점에 대해서도 물으셨는데 그건 아주 결과론적이기 때문에 역시 지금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완득이를 통해 시험대고 제 자신을 올려놓은 것 같고요. 근데 그게 단점이 되지 않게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오히려 의상이나 발성이나 여러 가지 제약이 굉장히 많은 장르다 보니까 그걸 하면서 억지로라도 좀 넓어지는 면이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예, 그럼요. 네. 제가 정말 스킬이 부족한 배우거든요. 아주 잘 아시겠지만 그런 부분에서 많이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게 배운 건지 때가 묻은 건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. 아까 하시지 않으셨어요? 아, 깜짝이야! <laughs> 아까 하셨던 것 같은데요?
안녕하세요. 안 했어요.
안 했어요?
네, 계속 안 시켜주시고. <laughs> 아, 저 아이투데이 쓰는 문보라게임인데요.
혹시 알고 계세요?
네네, 뭐야?
아이투데이스는 미부가기엘입니다. 혹시 아임투데이 알고 계세요?
네, 아는 것 같아요.
아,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팬들 입장에서 쓴 기사를 쓰고 있기 때문에 팬들 입장에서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. 저 되게 <laughs> 아니고요.
어떤 질문 하실까봐 제가. <laughs> 네.
아까 계속 질문할 거 다 생각해놨었는데 또 안 시켜주셔갖고 잊어버렸잖아요. 저는 질문은요. 승수 이후에 누나 팬들, 이모 팬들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. 그죠? 저도 마찬가지로 누나 팬이고요. <laughs> 또 저를 포함해서 이제 많이 늘어났는데 혹시 부담스럽지는 않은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연상녀 팬들이 좋은 점 혹은 싫은 점, 자제해줬으면 좋겠는 점 같은, 그리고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<laughs> 계속 드라마에서 근데 그로의 눈빛에서는 모든 것을 다 뺀 그러한 눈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었잖아요. 이번 완득이에서는 어떤 눈빛을 강조해서 연기를 하셨는지 궁금하고 미리 보여주실 수 있으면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완득이의 눈빛이 뭔지 잘 모르겠고요. 근데 그보다는 훨씬 뜨거운 것 같아요. 하지만 또 비슷한 점도 있고요. 이 완득이라는 인물도 굉장히 많은 것들에 회의를 느끼고 포기하고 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어떤 좀 무기력한 눈빛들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래도 훨씬 뜨거운 순간들에 있어서 속에 불구덩이가 더 많이 보이는 인물이 될 것 같고요. 앞에 질문은 감사합니다. <laughs>